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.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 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.
한국어놀이터 듣기 천백구십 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물입니다. 물입니다.
정답은 이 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천백구십일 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. 선풍기입니다. 이. 이동식 에어컨입니다. 삼. 환풍기입니다. 사. 보일러입니다. 일. 선풍기입니다. 이. 이동식 에어컨입니다. 삼. 환풍기입니다. 사. 보일러입니다.
정답은 이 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천백구십이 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제 책을 빌려드릴까요? 제 책을 빌려드릴까요?
정답은 이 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천백구십삼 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민수 씨, 저랑 같이 청소할래요? 민수 씨, 저랑 같이 청소할래요?
정답은 일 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천백구십사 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여기서 법원까지 얼마나 걸려요? 여기서 법원까지 얼마나 걸려요?
정답은 사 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천백구십오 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여기 앉아도 되나요? 여기 앉아도 되나요?
정답은 삼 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천백구십육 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유월 이십오 일에 행사가 있습니다. 유월 이십오 일에 행사가 있습니다.
정답은 사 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천백구십칠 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일곱 시 반에 알람이 울렸어요. 일곱 시 반에 알람이 울렸어요.
정답은 일 번입니다.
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